이번 APQP 개정 3판으로 변경되면서 실질적으로 이 Big3를 포함한 IATF에서는 이 APQP를 단순한 제품 개발의 방법론이 아닌 그 이상의 위상을 얘기하고 있어요. 다시 말해서 여기 있듯이 하나의 거버넌스의 프레임워크로서의 의미를 부여하고 있더라. 그렇다면 이러한 APQP를 우리 조직에서 어떻게 적용을 해야 될 것인가, 그런 것들이 아마도 올 4월부터 계속적으로 고민해 왔고 이미 그 부분을 적용하고 있는 분도 있을 거예요. 오늘의 이제 전체적인 50분 동안에 제가 한 15분 정도를 이 APQP 개정 3판에 대한 주요 내용들을 조금 말씀을 드리고요. 그 안에 강화되는 부분 중에 하나가 바로 FMEA예요. 그래서 사실은 FMEA 4판, 미국의 Big3 AIG가 얘기되고 있는 기존의 FMEA 4판도 있고 또 AIG, VDA 핸드북 1판이 있는데 전체적인 APQP에서 언급되는 참조 매뉴얼은 아이러니하게도 지금 방금 소개하고 있는 AIG VDA 핸드북을 얘기하고 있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러한 부분으로 어쩔 수 없는 흐름 속으로 움직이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한 것들을 말씀을 드리겠고요. 실질적으로 APQP가 도대체 뭐냐? 이거 물어보면 잘 모르더라고요. 그냥 하나의 개발 프로세스, 또 제품이 고객을 만족시키고 그 고객이 요구하는 모든 성능, 품질 요구사항을 충족하는지를 보장하기 위해서 어떤 필요한 단계, 5단계, 그죠? 필요한 단계를 정의하고 수립하는 구조화된 방법으로서 정의되고 있더라. 우리 조직의 개발 프로세스를 어떻게 강건하게 갈 것이냐, 그죠? 그런 측면에서 강조되고 있고요. 최근에 이러한 APQP 개정 3판에 대한 부분들이 벌써 GM과 스텔란티스는 올 9월 이미 적용이 됐죠. 그래서 이때부터 진행되는 프로젝트에 대해서 준비가 진행이 될 것이고요. 그다음 포드 같은 경우는 올해 12월 말까지. 그래서 이 포드 또 비즈니스이신 분들은 이러한 APQP 개정 3판에 대한 것들을 어떤 식으로 보완해서 우리 조직의 개발 프로세스를 어떻게 보완해서 접근해 나갈 것인가, 그런 것들이 고민이 많을 거예요. 그죠? 그래서 전반부에는 이러한 APQP 개정 3판에 대한 주요 변경 사항들을 여러분한테 말씀을 드리게 될 거고요. 그 중에서도 중요한 FMEA 강화된 모습들, 이런 것들을 APQP와 연계해서 어떻게 FMEA를 성공적으로 적용할 것인가, 그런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가장 큰 변화가 APQP 개정 3판에서 첫 번째가 뭐냐면 APQP의 기본 사항에 대한 것들이 강화됐어요. 먼저 팀 구성 단계에서 이 팀 구성에 대한 부분들이 기본적으로 리스크 평가의 개념에서 이러한 체크리스트가 추가가 됐고요. 선정된 공급자와 함께 APQP 킥오프 끌고 가라는 거예요. 공급자까지도. 그래서 팀 구성 단계에서의 APQP의 업무들이 강화되고 있더라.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좀 주의하셔야 될 것 같고요. 소싱에 대한 부분들이 추가됐다. 여러분들이 아마 기존의 매뉴얼을 좀 여러분들이 살펴보면서 공부를 했을 거예요. 그죠? 이 소싱에 대한 체크리스트가 추가된과 동시에 하이 리스크의 공급자를 어떻게 선정하고 어떻게 관리해 나갈 것인가. 그죠? 사실은 이러한 공급자 관리에 대한 것들은 끊임없이 강조되었던 부분이에요. 그래서 당연히 APQP 3판에서 이런 공급자 관리에 대한 것들을 강화시켜서 집어넣은 거죠. 그죠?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강화된 새로운 접근, 관리계획서에 대한 새로운 접근이죠. 그래서 실질적으로 우리가 관리계획서의 종류를 보시면 시작품, 그 다음에 이제 출시 전, 이건 우리가 양산 전, 이제 원어에 좀 충실하자. 그래서 출시 전이라고 했어요. 그 다음에 이제 양산 관리계획서가 있는데 이러한 기존의 세 가지 관리계획서에 안전한 출시라는 개념을 집어넣자. 그래서 그러한 안전한 출시의 기간 90일로 정의하고 있으면서 조금 더 관리의 폭을 강화하자. 그래서 출시 전 관리계획서는 고객의 요구에 따라서, 양산관리계획서는 반드시 안전한 출시의 개념이 집어넣어서 관리되어야 된다. 기본적으로. 그렇다면 이러한 것들은 기존의 완성차들이 하지 않았던 것이냐, 다 하고 있었던 거예요. 그죠? 현대기아차 같은 경우는 100일 작전, 초기 유동관리 이 부분은 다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러한 기존의 OEM들의 활동과 어떻게 이렇게 공식화된 문서 속에서의 컨트롤 플랜에 대한 안전한 출시에 대한 개념을 어떻게 통합해서 끌고 갈 것인가, 그런 것들이 우리 조직의 어떤 체크 포인트가 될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이제 크게 중요한 건 아닌데 또 원어에 좀 충실했어요. 문제 해결, 우려사항 해결, concern이라는 problem이 아니고 concern에 대한 부분이기 때문에 원어에 충실했다. 그래서 APQP 기본사항에 변경된 내용이 이렇게 하나의 추가된 내용과 강화된 내용 두 가지로 이제 요약되고 있더라. 그래서 그렇다면 APQP 기본사항이라는 게 도대체 뭐야? 그죠? 환경이죠. 우리 조직의 개발 활동을 잘하기 위한 기본사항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지금 변경된 내용들만 말씀드리겠지만 11개의 기본적인 사항들이 갖춰져야 될 것이다. 조직은 강건한 개발 활동이 되기 위해서는.
전체적인 APQP의 단계별 5단계, 5단계, 49개의 책무, 개발활동이 개정 2판에서 있었다면 개정 3판은 5단계 52개의 책무로 증가됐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숫자상으로 보면 세 가지죠. 그죠? 그런데 네 가지가 추가됐고 한 가지가 삭제됐어요. 근데 삭제된 하나도 여러분들이 야, 이거는 삭제돼서 하지 말자 이러면 안 되죠. 그죠? 필요하기 때문에 늘 우리 조직이 필요하다면 써야 되는 거죠. 그게 바로 이제 우리 3단계에 있던 특성 매트릭스가 이제 삭제가 됐죠. 그렇지만 굉장히 중요한 툴이다. 그거 역시도. 그래서 고객이 요거 지우고 추가하고 여기에 우왕좌왕하지 마시고 결국 우리 조직의 개발 프로세스를 어떻게 강건해 가져갈 것이냐, 이러한 측면이라면 그대로 활동을 전개해도 괜찮겠다. 그죠? 자, 그 중에 또 게이트 관리. 게이트 관리가 추가됐다. 그래서 기존에 이제 디자인 리뷰와 게이트 관리는 명확하게 구분해서 우리 관리해야 되겠다. 그런 거죠. 지금까지는 디자인 리뷰를 게이트 관리의 하나의 툴로서 활용했다면 이제 디자인 리뷰는 그 디자인 리뷰에 맞는 위상을 갖게 된 거고요. 개발 단계에 지킴으로써 관리되는 게이트 관리가 0부터 5까지 6개의 게이트를 관리하도록 요구하고 있더라. 그렇죠? 그렇다면 이러한 게이트를 어디에 세울 것이냐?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죠. 그렇죠? 그래서 첫 번째가 개념 착수 승인 단계에서의 게이트를 한번 세워보세요. 프로그램 승인 단계, 그 다음 설계 타당성 승인 단계, 공정 타당성 승인 단계, 그 다음에 출시, 준비 승인 단계, 피드백, 평가, 시정 조치에 대한 이렇게 게이트 관리가 5개가 있는데 게이트 G0와 G5를 어디에 세울 것인가? 이게 가장 숙제가 될 것 같아요. G1부터 G4는 거의 우리가 적용 시점에 대한 것들을 찾아갈 수 있어요. 그런데 G0와 G5를 어떻게 챙겨나갈 것인가. 그래서 결국 우리들의 숙제는 뭐냐면은 이런 G0부터 G5까지의 게이트 검토를 어떤 내용을 가지고 언제 수행할 것인가, 이런 것들에 대한 자리매김이 필요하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러한 것들을 이제 여러분들이 또 교육을 통해서 또 여러분 조직의 관련 TFT에 의해서 이런 것들을 결정하게 되겠죠. 그죠?
자, 그렇다면 이제 각각의 5단계 변화의 모습은 어떤 것인가? 1단계, 프로그램 기획 및 정의 단계에서 굉장히 많은 변화의 모습을 보여줘요. 그래서 기존에 13개의 책무에서 개발활동에서 17개 개발활동 4가지 증가된 게 바로 여기 있다. 그래서 좀 여러분들 PPT 자료의 어떤 포맷과 여러분들 자료는 좀 포맷이 틀리지만 내용은 똑같아요. 그래서 첫 번째 1단계의 기본적인 목적이 뭐냐? 1단계를 수행해야 돼. 이걸 잘 알아야 된다. 그냥 마구잡이로 접근하는 것이 아니라 1단계에 의도된 내용이 뭘까? 그죠? 그래서 잘 알겠지만 1단계는 고객의 니즈와 기대사항을 명확히 이해됨을 보장하는 단계다. 그래서 뭐야? 타겟이 결정하는 단계다. 이 프로젝트의 타겟을 어떻게 결정할 것인가. 그죠? 그래서 그러한 타겟을 결정하기 위한 1단계에서 우리가 접근되는 내용들이 이렇게 17개가 있는데 그 17개는 6개가 1단계 입력 정보고요. 나머지 11개가 출력 정보예요. 그것은 무슨 얘기냐? 이 프로젝트에 대한, 해당 개발 프로젝트에 대한 것을 성공적으로 끝내기 위해서 1단계 입력 정보들이 어떤 것들이 있겠냐 이거예요. 거기에는 고객이 주는 정보도 있을 것이고 조직이 갖고 있는 정보도 있을 거라는 거예요. 그런 것들을 총망라해서 6개의 카테고리에서의 입력 정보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면 1단계에서만 입력 정보가 있고 출력 정보 있고요. 그죠? 이 출력 정보를 근거로 해서 2단계의 입력 정보가 돼서 2단계의 결과물들은 전부 다 2단계 출력물이 된다는 거예요. 역시 이런 17개의 책무, 1단계 17개의 책무를 포함해서 APQP 전체 52개의 책무들은 그냥 단편적으로 끝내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런 개발이 완료될까지 쭉 연이어서 업데이트, 관리해 나간다. 이걸 잘 아셔야 돼요. 다 이유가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각각의 단계의 출력물을 우리가 얻기 위해서 필요한 입력물이 존재하는 거고요. 그러한 입력물들은 그러한 출력을 얻기 위한 거라는 거예요. 단편적으로 있는 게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유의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1단계에서 추가된 내용이 요 네 가지죠. 첫 번째, 지금까지 우리가 capability에 대한 측면을 강조했다면 capacity에 대한 것도 강조되고 있다. 그렇지만 이것이 기존에 우리가 안 했던 것이냐? 당연히 한 거예요. 그거를 이제 APQP 개정 3판의 1단계 공식화시킨 거죠. Capability뿐만이 아니라 capacity에 대한 것도 반드시 반영해라.
두 번째는 변경관리에 대한 거예요. 이러한 변경관리도 늘 우리 조직이 갖고 있는 변경관리와 함께 개발 단계에서의 변경관리도 같이 통합해서 관리해줬으면 좋겠다라는 의미에서 명시화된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굉장히 특징적인 것이 뭐냐면은 APQP 프로그램 척도에 대한 거예요. 우리가 APQP 프로그램을 운영하면서 프로젝트를 진행하면서 약 19개월 정도, 2년 동안의 개발 프로젝트가 진행되는데 그러한 개발 프로젝트가 진행되는 과정에서의 성과를 어떻게 관리해 나갈 것인가. 물론 이러한 것들은 기존에 여러분 조직이 갖고 있는 개발 프로세스에 KPI가 있어요. 그런 거와 상충되지 않고 그 프로젝트의 성과를 어떻게 가져갈 것이냐, 거기에 초점을 둔다는 거예요. 그래서 굉장히 디테일하게 성과관리에 대한, 개발관리에 대한 성과관리를 챙기고, 이러한 것들이 방금 전에 소개했던 게이트 0부터 게이트 5까지의 게이트 관리를 하면서 이러한 APQP 척도도 팔로우하는 그러한 흐름으로 접근되고 있다는 거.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강조되는 것이 이제 리스크 평가에 대한 거예요. 리스크 평가. 그러니까 실적으로 우리가 개발 프로젝트에 대한 요청과 더불어서 그것이 착수가 되고 개발이 완료되는 과정에서 전체 이 개발 프로젝트의 리스크에 대한 부분들은 늘 계속 관리해 나간다. 그죠? 조직 내부의 리스크, 우리 공급자의 리스크, 이런 것들이 끊임없이. 그래서 여러분들 사실은 현대기아차랑 개발 프로젝트를 진행하면서 IRE라는 얘기 들어보셨어요? IRE. Initial Risk Assessment. 이미 완성체에서 이미 사용되고 있던 내용들이에요. 그런 것들이 이제 공식화돼서 리스크 관리로 집어넣는 거죠. 그런 것들. 그래서 그런 협력사에 대한 관리를 위한 IRE를 포함해서 전체적인 개발 프로젝트에 대한 리스크를 어떻게 다뤄나갈 것인가. 그죠? 제가 늘 하는 얘기가 있어요. 우리가 개발 활동과 양산 활동의 차이점은 뭘까요? 그죠? 저는 이렇게 얘기해요. 개발 활동은 미지의 세계고 양산 활동은 기지의 세계다. 그죠? 개발 활동은 우리가 잘 모르는 길을 걸어가는 거고, 그죠? 양산은 우리가 알고 있는 길을 걷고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당연히 양산 활동보다 개발 활동은 훨씬 더 미지의 세계를 걷기 때문에 훨씬 더 리스크에 대한 부분이 훨씬 더 많이 존재한다라는 거예요. 그런 리스크에 대한 것들을 어떻게 관리할 것이냐? 이것이 오늘의 주제, 바로 FMEA tool이죠. 그죠? 그래서 그러한 리스크를 완화할 수 있는 또 제품이나 공정에 대한 것들을 어떻게 다뤄나갈 것인가, 이런 것들이 이제 강조되는 부분이 있죠. 여기에 보시면 여러분들 이러한 부분도 좀 예의주시하게 보셔야 된다는 거죠.
우리가 네 가지에 대한 추가사항이 있지만 요 1.13 생산 능력 계획, capacity에 대한 것들은 바로 데이터 관리를 위한 리더십 앞에 있고요. 나머지 셋은 뒤에 있다라는 거예요. 그 의미는 뭐다? 요 생산 능력 기획은 요때 반드시 챙겨야 되는 거고요. 요 세 가지는 요때뿐만이 아니고 향후에도 계속적으로 관리해 나간다는 의미예요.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순서에 대한 부분도 여러분들이 예의주시하게 이해했으면 좋겠다. 그래서 1단계 변화가 가장 크고요. 이 부분을 어떻게 우리가 APQP 단계에서 자리매김을 시켜놓을 것인가, 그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고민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2단계. 2단계는 13개의 책무가 있는데 변화된 건 없어요. 단지 강화됐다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2단계 제품 개발, 제품에 대한 설계 및 개발 단계에서의 이슈가 뭘까? 그죠? 아마도 이거는 우리 조직의, 여러분 조직의 연구소의 이슈일 수도 있어요. 존재 가치, 연구소의 존재 가치, 설계 엔지니어의 존재 가치. 그 존재 가치는 바로 여기 있는 거예요. 실행 가능한 설계를 보장한다. 실행 가능한 설계. 실행 가능한 설계라는 것은 어떤 의미예요? 실행 가능한 설계라는. 바로 여기 있는 거죠. 고객이 얘기하고 있는 생산량, 품질, 신뢰성, 투자비용, 중량, 단가, 일정, 목표와 함께 기술적 요구사항을 충족시킬 수 있는 능력이 바로 실현 가능한 설계를 의미한다. 그죠? 그렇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우리가 1단계에서 타겟, 설계 목표, 품질 신뢰성 목표, 그죠? 그것을 근거로 해서 이제 본격적인 설계에 들어간다는 것들. 이 2단계에서 얘기된 건 13개의 책무가 여러분들 나와 있죠. 그죠? 이 중에 강화된 것이 바로 설계 FMEA. 그죠? 그 다음에 제조성, 조립성, 서비스성을 고려한 설계. 이거 어떻게 입증할 것인가? 우리 조직이 이러한 설계 FMEA와 더불어서 제조성, 조립성, 그죠? 서비스성을 고려한 설계가 되었다는 것을 어떻게 입증할 거냐라는 거예요. 그죠? 누구에게? 고객한테. 그죠? 그런 것들이 여러분들이 실제적으로 갔을 때 어떤 식의 근거로서 이것을 제시할 것인가, 굉장히 중요한 체크 포인트가 될 수 있겠죠. 그죠? 그 다음에 이제 신장계에 대한 부분들. 그죠? 이러한 부분들이 이제 강화된 부분들이다. 그죠? 큰 변화는 없지만 강화된 부분. 특히 이 설계 FMEA에 대한 것들을 강화되면서 체크리스트가 바뀌었어요. 여러분들 페이지 다음 다음 페이지를 보시면 이 체크리스트가 나올 거예요.
그렇다면 우리들의 FMEA 활동이 이러한 체크리스트를 충족해야 되겠죠. 그죠? 그러니까 실제로 여러분들이 APQP에 대한 것들을 강화된, 개정된 상태에서 여러분들이 적용을 했고, 그 가운데 2단계에서의 설계 FMEA 활동을 전개하는데 무엇이 변경됐어? 고객은 그게 궁금한 거예요. 여러분들이 어떻게 접근했는지. 그죠? 그렇다면 13개의 기본적인 체크리스트 항목이 있는데 그 중에 4번과 11번, 13번이 추가됐다. 그렇다면 이러한 13개의 체크포인트에 대한 것들을 우리가 지금 스터디하고자 하는, 그죠? AIG, VDA, FMEA 7단계 접근법에 어디에 접목이 될 수 있겠냐라는 거예요. 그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이해 속에서 설명할 수 있어야 되고 끌고 나갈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죠? 고객이 여러분들하는 조직에서 FMEA와 그거 찾으려고 하겠어요? 그렇지 않죠. 여러분들이 리딩을 해야죠. 그죠? 우리는 이렇게 접근했다. 그죠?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거, 기업의 데이터베이스. 이거를 기업의 데이터베이스를 언제든지 활용할 수 있도록 데이터베이스를 구축하고 운영했으면 좋겠다라는 거죠. 그렇다면 FMEA에 대한 것들을 우리가 전개할 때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baseline FMEA, 그죠? Foundation FMEA, Family FMEA, 그죠? 그런 거에 들어가고 있는 기본적인 정보들, 라이브러리, 그죠? 그 정보들이 갖춰져야 될 필요가 있겠다. 그죠? 그런 것들이 언제든지 활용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이 이루어지면 좋겠고요. 당연히 있는 건데 여기에 적어놨어요. 상호기능팀에 의한 적절한 시정 조치가 검토되었는가. 그것은 최적화 단계에서 이 FMEA, CFD 팀들이 최적화를 위한 어떤 노력들을 보여주고 있고 어떠한 결론을 내렸는지를 우리가 확인해 보면 좋을 것 같죠. 그죠? 그 다음에 필요하다면 고객 엔지니어링. 이거는 결국은 이러한 FMEA 활동의 결과를 문서하면서 필요하다면 고객의 승인을 받아야 되겠죠. 그죠? 특히 이러한 것들은 이제 특별 승인이 되는 거죠. 여러분들. IATF 694고 요구사항 중에서 4장에, 그죠? 보시면은 추가적인 요구사항들이 있어요. 그죠? 그러니까 이러한 것들이 좀 연계성 속에서 우리가 이러한 FMEA를 전개할 때 이러한 것들을 다시 한번 recheck할 수 있는 체크리스트로서 활용돼야 될 것이다. 그죠? 무조건 그냥 FMEA 하는 것이 아니라 이거 산으로 가는지 바다로 가는지 물로 가는지 모르면 안 된다는 거죠. 그죠?
자, 이제 3단계, 이제 공정 설계 및 개발 단계에서 우리가 살펴봐야 될 거 보면은 오히려 이거는 한 개가 줄어들었죠. 바로 이제 특성 매트릭스거든요. 그렇지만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할 때는 이 특성 매트릭스 굉장히 효용성 있는 툴이에요. 그죠? 그래서 그런 것들을 안 한다고 해서 고객이 시키지, 이제 관여하지 않는다고 해서 빼버리지 마시고 우리 조직의 강건성을 위해서 지속적으로 관리해주면 좋겠다. 그죠? 그래서 보시면 이 3단계 활동은 효과적인 제조 시스템에 대한 개발이에요. 제조 시스템을 최적화시켜야 된다는 거예요. 제조 시스템에 대한 거. 그래서 얘기되는 것이 이제 10개의 액티비티가 있고요. 이 앞에 공정 FMEA가 강화됐다. 그렇다면 이러한 공정 FMEA 강화된 체크리스트가 어떻게 돼요? 24개. 굉장히 강화되어 있죠. 이것은 아마도 최근에 이제 공정 FMEA와 컨트롤 플랜 그리고 여러 리버스 공정 FMEA 이거와 연계돼서 굉장히 강화되는 모습을 보여드리고 있는 겁니다. 기본적으로. 그래서 24개의 액티비티 중에서 무려 10개의 액티비티 정도가 추가됐어요. 체크 포인트가. 그래서 설계 FMEA와 공정 흐름도가 사용되고 있는가. 그죠? 그 다음에 공정 FMEA, 설계 FMEA 수평 전개된 보장 형태를 포함하는가. 그죠? 그 다음에 고객 요구사항에 대한 부분들. 그 다음에 이제 보장 형태를 결정하기 위한 공정의 기능과 공정 흐름에 맞추어져 있는가. 그죠? 그 다음 11번에 대한 부분들. 그 다음에 이제 계속해서 엄청 많죠. 그죠? 이런 것들에 대해서 각각에 대해서 우리 7단계 접근법에 의해서 어떻게 FMEA, 공정 FMEA에서 이런 걸 다뤄나갈 것인가. 그런 것들이 이제 굉장히 우리가 중요하게 봐야 된다는 거예요. 결국은 제가 오늘 얘기했던 것들은 뭐냐면 우리가 수행하고 있는 FMEA에 대한 것들이 별도로 단락적으로 진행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조직의 개발 프로세스, APQP에 연계해서 거기서 요구되는 내용들을 어떻게 잘 접근해 나가느냐, 그런 것들을 같은 공유 속에서, 연계고리 속에서, 통합 속에서 움직인다는 것들을 보여드리고 싶은 거예요. 여러분들한테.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좀 이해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4단계, 4단계는 뭐 변화되는 건 없어요. 4단계. 그래서 조금 조금 변화에 대한 모습은 있지만 그렇게 크게 변화에 대한 부분은 없고요. 그 다음에 이제 5단계 책무에 대한 부분들, 이 중에 가장 중요한 것이 이제 5.4 lesson learn에 대한 부분과 best practice에 대한 걸 어떻게 관리할 것이냐. 결국 핵심은 뭐야? 우리가 각각의 프로젝트에서 얻어진 lesson learn, best practice에 대해서 우리 조직의 표준으로 갖추어 나가라. 그런 것. 그래서 기본적으로 사장되어 있는 그러한 best practice나 lesson learn에 대한 것들을 갖고 있지 말고 공식화시키고 우리 조직의 기술력으로 그것을 갖춰나가기를 기대한다라는 거예요. 기본적으로. 그래서 5.4에 대한 활동들이 굉장히 중요하게 다뤄졌습니다. 자, 전체적으로 우리가 이런 APQP 1단계부터 5단계까지 주로 핵심은 2단계에서부터 4단계 측면에서의 주도의 활동인데 코어 툴에 대한 부분들이 나와 있죠. 그래서 전체적인 틀을 가이드를 해주는 것이 APQP고요. 그 다음 2단계, 3단계에서의 FMEA, 그죠? 그 다음에 컨트롤 플랜, 그죠? 그 다음에 이제 3단계와 4단계에서의 MSA, SPC, 그죠? 이런 코어 툴들이 전체적인 연결고리 속에서 움직이고 있다. 아까 대표님께서 플렉서스 원 대표님께서 말씀했듯이 이제 2025년 내년 10월에 이 SPC에 대한 부분들 매뉴얼이 개정이 됩니다. 조금 더 합리적으로 접근되겠죠. 거기에는 이제 실무 적용 가이드와 함께 매뉴얼 두 가지 종류로서 우리들한테 다가오게 될 거고요. 그렇다면 그 부분에 대한 것들을 우리 조직이 어떻게 또 적용해 나갈 것인가. 또 MSA 같은 경우는 후년 2026년 6월에 어떤 목표 일정을 가지고 지금 개정 작업에 들어가고 있어요. 특히 우리 자동차 쪽에 MSA에 대한 부분들이 굉장히 취약해요. 제가 보는데. 또 그 취약한 것들을 더 살펴본다면 개수형 쪽에 굉장히 취약해요. 다른 교육기관의 교육과정을 가면 죄다 더 개량형만 가르쳐요. 개량형만. 개수형에 대한 거, 그죠? 가설검정 교체에 대한 거, 그다음 신호탐지에 대한 거, 어떻게 우리 조직의 외관검사 요원들에 대한 검출력을 강화시킬 것인가, 이런 거에 대해서는 제대로 가르쳐주지 않는다는 게 문제죠, 사실은. 그래서 그러한 부분들. 최근에는 이제 자동화 공정에서의 그러한 검사 장비들에 대한 적합성, 측정 시스템을 어떻게 적합성을 해야 할 것인가, 그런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고민들을 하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러한 측면에서 이제 전체적으로 앞으로의 동향과 이런 코어 툴이 어떻게 우리들한테 직면할 것인가. 그런